제로입니다. 오늘은 크샤트리아를 리뷰를 해볼 건데요. 크샤트리아 리페어를 리뷰를 해볼 겁니다. 먼저 보기만 해도 엄청 크죠? 그리고 옆에 버니어 있고 또 뒤에는 또 뭐 thruster라고 대형 버니어, 아이고, 네, 대형 버니어까지 달려 있습니다. 원래 얘 몸체가 이런 버니어들을 빼면은 되게 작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왜소 이걸 빼면은 되게 왜소 작아요. 네, 그래서 봐봐, 이것만 이렇게 빼면은 엄청 작아 보입니다. 제가 여기서 제일 아쉬웠던 점이 이 좀 빼서 보여드리자면 잠깐 펴놓고 판넬이 없습니다. 판넬이 없습니다. 기존 그대로 버니어는 이렇게 가동이 되고요. 그리고 이 집게팔은 이제 이렇게 앞으로 이 앞에 있는 구멍을 해서 이렇게 집게팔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집게는 따로 이렇게 가동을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집어넣을 때는 위로 하고, 아닌가? 네, 아이고, 이게 제가 오래 맞춰서 그런지 잘 안 되네요. 아무튼 그리고 근데 판넬이 없었는데 이것만 있어도 충분하네요. 이거가 이제 딴 쪽에도 다 있는데 이게 각각 이게 하나하나 이게 다 빼져 있고 이제 이 어디 살짝 네 보시면은 지금 이게 이 뒤에 있는 조그마한 파츠하고 앞에 있는 긴 파츠하고 연결을 시킨 후에 이 빨간 색깔 이건 실로 이루어져 있어서 실을 다 해야 되고 먹성까지 넣으려면요 이 총 이게 12개예요. 다 이렇게 분할이 돼 있어요. 이 옆쪽 판 이제 거대한 버니어에도 이렇게 이게 한 6개 미사일들이 판넬 미사일들이 있지요. 그리고 무장을 좀 보자면 잠깐만요. 이게 왜 빠지지? 아이고, 아이고, 이게 카메라가 조정이 잘 안 되네요. 잘 잡아야 되는데. 네. 이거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잘 리뷰가 잘 안 되네요. 그리고 이제 무장은 아예 그냥 팔에 무장에 달려 있어요.
뭐 팔 다른 거 없이 그냥 무장이 달려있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. 왼쪽 팔은 기존 그대로 돼 있고 오른쪽 발도 기존 그대로 돼 있는데 이쪽 발은 또 왜 이렇게 잘 빠지냐 이거 원래? 아무튼 좀 빼서 보여드리자면 이 왼쪽 발은 아예 그냥 뼈대만 남아있어요. 네, 그리고 여기 안에는 보시면 안에 이런 바주카란다. 게틀링이 달려 있어서 다리를 잡고 이렇게 다리 손잡이가 있어서 다리를 이렇게 잡고 쏠 수 있는 걸 할 수가 있거든요. 그게 애니메이션의 상에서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장도 설명을 다 끝냈고 이제 좀 포즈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되게 엄청 간단간단한 포즈를 하기 위해서 얘한테는 뭐 다른 거 없고 MG를 꼽을 수 있는 액션 베이스에 추가로 이제 크샤트리아 리페어드에 있는 이런 조인트를 이용해서 꼽아서 이렇게 위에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주 엄청 간단간단하게 포즈를 잡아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그리고 따로 빔사벨을 지어줘서 이렇게 됐네요. 엄청 끝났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likeTV의 재료였고요. 네, 다음 주 금요일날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